안녕하세요. 지니테크 유경환 대표입니다. 저희 지니테크는 이천십 년 설립된 회사로 글로벌 기업 코닝사의 액체렌즈를 이용해서 다양한 오토포커스 카메라 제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액체렌즈라는 게 사실 많이 생소하실 텐데요. 기존의 오토포커스 카메라는 렌즈를 돌리거나 모터를 이용해서 초점을 조절하는 방식인데, 액체렌즈는 전기 자극을 줘서 액체 형태를 바꾸는 방식입니다. 가령 예를 들면 볼록 렌즈나 오목 렌즈 형태로 바꿀 수 있어서 초점을 빠르게 잡는 데 유리합니다. 덕분에 기존 렌즈들보다 부피도 줄어들고 쉽게 구현 가능합니다. 모든 현미경 제품은 현재 렌즈를 돌려서 초점을 맞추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방식은 초보자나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저희 지니테크의 스마트 G-스코프는 현미경의 최초로 액체 렌즈를 적용해서 초점을 자동으로 잡아주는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초보자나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하기 매우 쉽게 구현하였고요. 국내 대기업뿐만 아니라 모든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들에서 제품 검수 과정에서 필요한 과정에서 저희 G-스코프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 잘 만들어졌는지 큐씨 과정에서 이상이 없는지 판단할 때 스마트 G-스코프가 사용되고 있고요. 이 밖에 섬유나 액체, 기기에 들어가는 피씨비에 이 제품이 잘 만들어졌는지 큐씨 과정에서 이상이 없는지 판단할 때 스마트 G-스코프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자체 개발한 앱을 통해 피씨나 안드로이드 태블릿 피씨에서 연결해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 지니테크는 액체렌즈 분야에 있어 국내에서 가장 선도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 G-스코프를 시작으로 아직 액체렌즈에 대해 많이 알고 있지 않은 개발자들, 그리고 미래의 과학자들을 위해서 저희가 액체렌즈 개발 키트를 개발해 수출 중에 있습니다. 또 소비자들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액체렌즈를 이용한 피씨용 웹캠도 올 연말에 출시할 예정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비대면 수업이 많아지고 있는 지금 가정에서 또 학교에서 편리하게 웹캠을 사용할 수 있게 개발 중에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